미국 엠아이티 공대 졸업식, 딸의 졸업을 축하하러 왔던 중국 영관급 장교 아빠와 미국 국방전략연구소 수석연구원 아빠의 대립, 심상치 않은 기류가 흐릅니다. 무슨 일이 있던 것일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이십 대 중국인 장쯔위라고 합니다. 제가 이 글을 쓰는 이유는 최근 저희 아빠께서 끔찍한 망신을 당하셨기 때문이에요. 그날 이후 아빠는 물 한 모금 제대로 넘기지 못하고 계시는데요. 돌이켜보면 이 모든 일들은 중국군 고위 장교의 딸인 제가 미국의 엠아이티 공대에 입학하면서부터 시작되었어요. 제가 미국으로 떠나던 날, 아빠는 제게 이렇게 당부하셨죠. 미국에 가서 우리 위대한 중국인들의 힘을 보여주고 미국 놈들의 코를 납작하게 만들어주라는 말씀을 하셨어요. 저는 자신있게 고개를 끄덕여 보였습니다. 왜냐하면 진짜로 그럴 예정이었으니까요. 미국이 패권국이 된 것은 고작 이백 년 남짓이지만 중국은 가늠할 수도 없을 정도로 오랜 세월을 패권국으로 지내왔죠. 그러니 조만간 패권국의 지위는 다시 우리 중국에게 돌아오게 될 거예요. 그게 순리이자 이치니까요. 그렇게 저는 자신만만하게 엠아이티 공대에 입성했습니다. 이곳에서 늘 일 등을 하며 미국 놈들의 기를 팍 죽여놓겠다는 다짐을 하면서 말이죠. 그런데 브리엘라라는 어떤 얄미운 계집애 하나 때문에 상황이 이상하게 돌아가기 시작했어요. 브리엘라는 저와 같이 원자력 공학과에 재학 중인 미국인이었는데 사사건건 제 일에 트집을 잡았습니다. 우선 브리엘라는 학교에서 시험을 볼 때마다 저보다 높은 성적을 받으며 늘 일 등을 차지해 미국 놈들의 콧대를 납작하게 만들어 주겠다는 제 계획을 어그러뜨렸어요. 그것만으로도 불쾌하고 짜증나는 일인데 브리엘라는 저희와 같은 과에 있던 동남아 애들과 친하게 지내며 제 속을 긁어놓더라고요. 원래대로라면 걔들은 제 시녀 노릇을 해야 하는데 말이죠. 왜냐하면 동남아시아에는 중국의 영향력 아래에 있는 국가들이 많아서 중국의 눈치를 볼 수밖에 없거든요. 게다가 저는 중국군 고위 장교의 딸이니 동남아 애들의 대접을 받는 것이 당연한데 브리엘라가 걔들을 싸고 도는 탓에 저는 마땅히 제가 누려야 할 것들을 누리지 못하고 억울해 해야만 했죠. 뭐 이런 것들이야 참고 넘어갈 수 있었어요. 그런데 브리엘라는 결국 넘지 말아야 할 선을 넘고 말더군요. 어느 날 저는 중국 친구들과 함께 재미있게 이야기를 나누고 있었어요. 그날 대화의 주제는 한국은 왜 그렇게 건방진가였죠. 요즘 들어 한국이 자꾸 중국에 기어오르고 있는데 조만간 한번 밟아줘야겠다며 저희는 깔깔거리고 웃었어요. 그때 마침 저희 옆을 지나가던 브리엘라가 제 눈을 똑바로 바라보며 이렇게 말하더군요. 너희 나라 중국인들은 왜 그렇게 한국에 열등감을 가지고 있는 거야? 가만 보면 한국은 중국을 신경도 쓰지 않고 자기들끼리 잘 지내던데? 중국 너네는 한국에 집착하고 못살게 굴더라. 그러지 좀 마. 보기 안 좋으니까. 그 말을 들은 저는 너무 기가 막혀서 중국이 한국보다 압도적으로 우월한데 우리가 왜 한국에 열등감을 가지냐고 따져 물었죠. 그러자 브리엘라는 저를 한심하다는 눈빛으로 바라보며 이렇게 말했어요. 지금 한국은 전 세계가 가장 주목하고 있는 선진국이라는 걸 넌 정말 모르는 거야? 아니면 알면서도 모른 척하고 싶은 거야? 우리 미국에서도 인정하는 선진 국가가 한국인데?
어, 그러면서 브리엘라는 한국이 디지털과 반도체 관련 사업에서는 이미 미국을 추월했고 케이팝과 한국 드라마, 한국 음식 등 문화 콘텐츠들도 전 세계를 휩쓸고 있다며 쓸데없이 이렇게 모여서 한국을 욕할 시간에 제발 한국을 본받아 보라고 일침을 놓고 가더군요. 저는 너무 분해서 온몸이 바들바들 떨렸어요. 중국인인 제가 우리의 부하격인 한국에 대해 뭐라고 하든 자기가 무슨 상관이며 감히 한국이 중국보다 우위에 있다 생각하는 것도 용서할 수 없었죠. 그날 저녁 저는 중국에 계신 아빠에게 전화를 걸어 오늘 있었던 일에 대해 말씀드렸어요. 그러자 아빠는 대번에 불같이 화를 내셨죠. 그러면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요즘 한국은 자신들이 가난하고 약소한 국가라는 것을 숨기기 위해 컴퓨터 그래픽을 이용해서 한국이 부강한 나라인 것처럼 꾸며낸 동영상을 퍼뜨리고 있다더구나. 아마 그 브리엘라라는 애도 그런 한국의 가짜 동영상을 보고 선동된 것 같은데 그런 수준 낮은 애와는 어울리지 마렴. 저는 아빠의 말이 전적으로 옳다고 생각했고 그날 이후로 브리엘라와는 거리를 두고 지냈어요. 한국이 만든 가짜 동영상을 보고 속기나 하는 어리석은 애와는 말을 섞을 필요도 없다고 생각했거든요. 어, 그렇게 시간이 지나 어느새 졸업할 때가 되었고 저희 부모님도 제 졸업식에 참석하셨답니다. 저는 열심히 공부하여 학교를 졸업하게 된 것도 뿌듯했지만 친구들 앞에서 중국군 고위 장교인 아빠와 함께 있는 것이 너무 자랑스러웠어요. 그러다 문득 브리엘라 그 건방진 계집애에게 우리 아빠를 보여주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죠. 어디 중국 고위 장교인 우리 아빠 앞에서도 그렇게 건방을 떨 수 있는지 한번 보자, 이런 생각이 들어서였기 때문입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며 브리엘라가 어디에 있나 찾아보았어요. 그리고 잠시 후 조금 떨어진 곳에 자신의 부모님과 함께 있는 브리엘라를 발견했죠. 저는 보란 듯이 아빠의 팔짱을 끼고 브리엘라에게 다가갔어요. 그게 어떤 끔찍한 결과를 가져올지 알지 못하고서 말이죠. 브리엘라, 인사해. 우리 아빠야. 우리 아빠는 중국의 영관급 장교셔서 오늘 진짜 어렵게 내 졸업식에 참석하신 거야. 요즘 한국이랑 북한 정세가 나빠져서 눈코 뜰 새 없이 바쁘시거든. 참 정말 열등한 약소국들 때문에 대국인 우리 중국이 무슨 고생인지 모르겠다. 저는 일부러 브리엘라의 신경을 긁어댈 말을 골라서 했어요. 그런데 예상외로 브리엘라가 아닌 브리엘라의 아빠가 저희 부녀에게 관심을 갖더군요. 알고 봤더니 브리엘라의 아빠는 미국 국방전략연구소의 수석연구원이었고 그렇게 서로의 신분을 알게 된 저희 아빠와 브리엘라의 아빠 사이에는 묘한 긴장감이 흐르기 시작했죠. 그 긴장을 먼저 깨트린 것은 저희 아빠였어요. 아빠는 군의 고위 장교답게 여유 있는 태도로 브리엘라의 아빠에게 이런 말을 건넸죠. 미국에서 한국을 핵무장시키겠다는 괜한 말을 꺼내는 바람에 요즘 한국 정세가 말이 아니에요. 북한은 한국이 핵무기를 개발하기 전에 선제 공격을 하는 것이 낫다며 들썩이고 있지.
한국은 핵무기를 만들겠다는 헛바람이 들어서 까불고 있지 아주 혼란스럽기가 이루 말할 수 없을 정도입니다. 만약 한국에서 전쟁이 나면 우리 중국이 나서서 정리를 해주어야 할 게 뻔한데 이거 아주 피곤해지게 생겼어요. 그 말을 들은 브리엘라의 아빠는 어이가 없다는 듯 고개를 가로저으며 이렇게 답했습니다. 그런 일은 없을 것 같으니 안심하셔도 될 것 같네요. 북한은 절대 한국을 침공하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한국의 국방력은 북한과 비교도 되지 않을 만큼 강력하니까요. 만에 하나 북한이 한국의 영토에 발을 들였다가는 그 즉시 북한군 전원이 학살당하게 될 겁니다. 브리엘라의 아빠와 저희 아빠는 서로를 살벌하게 노려보았고 이내 혀에 칼을 두른 듯한 날선 공방이 이어졌습니다. 먼저 아빠가 브리엘라 아빠의 말에 반박하기 시작했죠. 한국군을 너무 과대평가하는 것 아닙니까? 한국은 애초에 핵무기를 만들 수 없는 빈곤하고 궁핍한 약소국에 불과한데요. 물론 한국의 원자력 발전소가 있기는 하지만 한동안 가동을 멈췄었죠. 이는 한국이 발전소를 유지할 재력과 에너지가 부족하다는 뜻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한국이 핵무장을 한다는 것은 너무나 비현실적인 망상에 불과한 겁니다. 저는 아빠의 논리가 완벽하다고 생각했고 브리엘라 아빠가 절대 반박할 수 없을 거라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브리엘라 아빠는 상상치도 못한 주장을 해오기 시작했죠. 우선 한국이 재력이 부족해 원자력 발전소 가동을 멈췄었다는 그 말부터 바로잡아야겠군요. 한국이 원자력 발전소 가동을 멈췄던 것은 친환경 에너지 및 대체 에너지 개발을 위해서지 그 외에 다른 이유는 없습니다. 오히려 한국은 세계 최고의 원자력 기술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새로운 에너지 자원 개발을 위해 원자력 에너지를 미련 없이 내려놓을 정도였죠. 이것만 봐도 한국이 원자력 시설과 기술에 대해 얼마나 큰 자신감을 가지고 있는지 알 수 있지 않나요? 실제로 한국의 원자력 발전소는 세계에서 가장 뛰어난 기반 시설을 갖추고 있고 이를 바탕으로 한국은 다른 어떤 나라도 해내지 못한 속도로 빠르게 핵탄두를 생성해낼 수 있을 겁니다. 여러 국방 전문가들은 한국이 이미 십 년도 훨씬 전에 핵탄두 생산 기술 개발을 모두 끝낸 상태라고 보고 있죠. 어, 그러면서 브리엘라의 아빠는 핵으로 무장한 한국에게 북한은 더 이상 그 어떤 도발도 할 수 없을 것이며 북한이라는 리스크를 없앤 한국은 아시아를 지배하는 강력한 패권국으로 급부상할 것이라고 덧붙였죠. 그 어이없는 말을 들었던 저희 아빠는 코웃음을 치시며 반박하셨습니다. 그런 일이 벌어질 때까지 중국이 가만히 있을 것 같습니까? 중국은 우리의 권위에 도전하는 그 어떤 나라도 용서하지 않아요. 만약 핵무장한 한국이 중국의 안위에 위협이 될 거라는 판단이 선다면 우리는 지체하지 않고 한국의 군대를 파견할 겁니다. 그러면 한국은 우리 백만 중국군의 군화발에 짓밟혀 채 한 시간도 못 버티고 쑥대밭이 되겠죠. 저는 이번에야말로 브리엘라의 아빠가 백기를 들 거라고 생각했어요. 왜냐하면 한국이 중국에 비해 터무니없이 적은 병력을 보유하고 있는 것은 부정할 수 없는 사실이니까요. 그런데 브리엘라의 아빠는 여전히 여유로운 표정을 짓고 있었고 이어서 충격적인 말을 꺼내기 시작했어요.
너무 잘못된 생각을 하고 계셔서 어디서부터 지적해야 좋을지 모르겠네요. 우선 병력 이야기를 하셨는데 현대전의 승패는 병력의 많고 적음으로 갈리지 않습니다. 요즘 국방력을 결정하는 것은 각국이 보유하고 있는 첨단 무기의 성능이죠. 소총을 든 중국 육군 백 명과 최신식 전투기인 에프 삼십오를 탄 한국 공군 한 명이 전투를 벌인다고 가정해보죠. 과연 누가 승리할까요? 당연히 한국 공군 한 명이 아주 가볍게 중국군을 이길 겁니다. 그 말을 듣고 분노하기 시작한 아빠는 얼굴이 찡그려지며 브리엘라 아빠를 향해 반박했습니다. 중국도 최신식 첨단 무기를 자체 생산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우리는 다른 나라들의 우리가 만든 무기들을 수출하고 있다고요. 우리는 병력으로도 군사기술로도 한국보다 훨씬 우월하다는 말입니다. 한국이 중국을 상대로 전쟁에서 승리한다니 그런 말 같지도 않은 소리 떠들지 말고 연구소에 가서 공부나 더 하세요. 아빠의 서슬퍼런 경고에도 불구하고 브리엘라 아빠는 태연한 얼굴을 하고 있었어요. 그 얄미운 태도는 브리엘라와 꼭 닮았더군요. 이어지는 브리엘라 아빠의 반박은 저희 부녀의 뒷목을 잡게 만들었습니다. 중국산 무기라 그 말을 먼저 꺼내실 줄은 몰랐네요. 저라면 창피해서 언급도 하기 싫을 것 같은데 말이죠. 솔직히 중국군에 몸담고 계시니까 그쪽이 제일 잘 알지 않나요? 중국산 무기는 싸구려에 불과하다는 걸요. 브리엘라 아빠의 말에 저희 아빠는 거품을 물고 쓰러지려 하셨고 그러거나 말거나 브리엘라 아빠는 중국산 무기에 대한 조롱을 이어갔어요. 중국이 만든 무기들은 일회용품 같은 거라서 한번 쓰면 버려야 하는 수준인 거 알만한 사람들은 다 압니다. 반면에 한국이 생산하는 무기들은 품질이 매우 우수하죠. 한국의 주요 수출품인 케이 나인 자주포는 말할 것도 없고 자체 개발한 미사일들은 압도적인 속도, 초소형 슈퍼컴퓨터 탑재, 핵탄두 융합 기술 적용 등 획기적인 성능을 가지고 있어 전 세계로부터 각광받고 있어요. 어, 게다가 한국은 풍부한 재원과 뛰어난 기술력을 바탕으로 핵무장 승인만 떨어지면 언제든지 핵무기를 생산해낼 능력도 있죠. 그러면 유사시 그 핵무기들이 중국 본토로 날아갈 텐데 이래도 한국이 중국과의 전쟁에서 승리할 거라는 제 예측이 틀렸다고 보십니까? 그러자 저희 아빠는 얼굴 만면에 비웃음을 지으며 브리엘라 아빠를 향해 이렇게 말했어요. 그래봤자 그건 다 가정일 뿐이지 않습니까? 어차피 지금 한국은 핵무기 하나 없는 신세이고 반면에 우리 중국은 수많은 핵무기를 가지고 있는 것이 현실이죠. 한국이 만든 무기들이 얼마나 뛰어나든 한국이 핵무기를 만들 수 있는 기술을 가지고 있든 말든 다 상관없다는 말입니다. 실제로 다량의 핵무기를 가지고 있는 것은 우리 중국이니까요. 만약 중국과 한국 사이에 전쟁이 벌어졌을 때 중국이 핵무기를 카드로 쓴다면 한국이 뭘 할 수 있겠습니까? 살고 싶으면 중국 발 아래 엎드려 싹싹 비는 수밖에 없을 겁니다. 저는 아빠의 말에 어깨가 쫙 펴지는 기분이었어요. 강력한 국방력을 가진 국가의 국민이라는 게 참 자랑스럽고 좋더군요. 그렇게 우리 중국에 대한 자부심을 느끼고 있는데 브리엘라 아빠가 찬물을 끼얹는 소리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아, 그 중국의 핵무기 말입니다. 근데 그거 제대로 작동하기는 하나요? 최근 우리 국방부 자료에 따르면 중국 핵무기는 대부분이 불량품이라던데요? 그 말에 저희 아빠는 당장이라도 브리엘라 아빠에게 달려들 태세였고, 브리엘라 아빠는 뭘 그렇게 격하게 반응하시냐며 아무래도 틀리지 않는 말이니까 그런가 봅니다. 라며 여유 있는 모습을 보였죠. 브리엘라 아빠가 그렇게 나오자 저희 아빠는 울며 겨자 먹기로 분노를 삼킬 수밖에 없었어요. 그리고는 점잖게 중국의 핵무기는 잘 작동하고 있으니까 그런 막말은 삼가해 주시죠. 라고 경고했죠. 그러자 브리엘라 아빠는 대수롭지도 않다는 듯 어깨를 한번 으쓱이더니 다시 말을 이어가기 시작했어요. 뭐, 그럼 중국의 핵무기가 불량이 아니라고 치고 한국과 중국의 전쟁 상황을 예측해 볼까요? 그쪽은 중국이 핵무기를 가지고 있으니 전쟁에서 한국이 절대적으로 불리할 거라고 생각하시는 것 같은데, 미안하지만 한국은 핵무기가 없어도 중국을 이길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한국은 핵무기를 무력화시킬 수 있는 무기, 이엠피를 만들어냈거든요. 이엠피는 전자장비와 레이더 시스템을 먹통으로 만들어버리는 강력한 무기로 작게는 정찰 드론부터 크게는 적의 지휘 통제소까지 한 방에 무력화시킬 수 있습니다. 정찰을 할 수 없으니 한국군의 움직임을 예측할 수 없을 테고, 지휘 통제소로부터 명령을 하달받을 수 없으니 중국군은 우왕좌왕하게 되겠죠. 그 틈에 한국의 최신식 미사일을 탑재한 전투기가 기습을 가한다면 중국은 손 한번 써보지 못하고 처참하게 패망할 것입니다. 아빠는 불쾌한 표정을 숨기지 않으며 당신도 한국이 만든 가짜 동영상을 보고 한국이 우수한 국가라고 선동당해서 이러는 거 다 안다고 소리를 치셨어요. 그러시면서 우리 중러와 북한까지 밀고 들어간다면 당신 나라 미국과 한국 정도는 전쟁 발발 단 하루면 불바다를 만들어버릴 수 있을 거라며 고작 한국 따위를 그렇게 두둔하는 걸 보니 미국도 말 다했다며 받아치셨죠. 어, 그러자 브리엘라 아빠는 그런 말은 난생 처음 듣는다는 표정을 짓더니 대체 그게 무슨 말이냐고 물었죠. 그러자 아빠는 답답한지 주먹으로 가슴을 쾅쾅 치며 이렇게 답하셨어요. 한국의 실체는 땅바닥에 붙어 빌빌거리고 살아가는 가난한 국가란 말입니다. 실제 한국은 노숙자들이 길거리에 널려 있고 갱들이 무리지어 다니며 돈 있는 사람들을 상대로 범죄를 벌이는 등 아주 무법천지를 만들고 있다고요. 그런데 한국은 컴퓨터 그래픽을 이용해서 마치 선진국처럼 발전된 한국을 만들어냈고 그 동영상을 전 세계에 퍼뜨리며 사람들을 속이고 있다고요. 그런 줄도 모르고 당신 같은 외국인들은 한국이 엄청 대단한 나라인 줄 알고 핵무장 승인까지 해주려 하고 있죠. 그게 무슨 정신 나간 짓입니까? 한국은 어차피 돈이 없어서 핵무기를 만들 수도 없다고요. 아빠의 절규를 가만히 듣고 있던 브리엘라 아빠는 한숨을 푹 쉬더니 이렇게 말했습니다. 저보고 선동을 당했다고 하셨죠? 하지만 진짜 선동을 당하고 있는 것은 당신 같은 중국인들입니다. 중국 정부는 자기들의 장기 집권을 정당화하기 위해서 또 억지로 이어 붙여놓은 소수민족들이 탈주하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 주변국을 폄훼하고 중국만이 위대하다고 국민들을 쇠뇌시키고 있죠.
제 말이 믿기지 않는다면 여기 미국 컴퓨터로 인터넷 검색을 해보세요. 지금까지 중국 정부가 의도적으로 감춰서 당신들이 몰랐던 정보들이 아주 많이 보일 겁니다. 아빠와 저는 그 말을 듣고 너무 당황스러워서 입술이 덜덜 떨려올 지경이었어요. 브리엘라 아빠가 하는 말들은 지금껏 저희 중국인들이 살아온 세상을 모조리 부정하는 말들이었고, 그건 다시 말해 저희가 국가에 대해 가졌던 자부심과 긍지도 다 가짜였다는 말이었으니까요. 결국 저희 아빠는 고개를 절레절레 저으며 이 상황을 부정하기 시작하셨죠. 다 거짓말이야. 한국은 예전부터 우리 중국의 속국에 불과하다고, 미국이 중국의 허락도 받지 않고 한국을 마음대로 핵무장시키는 건 내정 간섭이라고, 그런 건 있을 수 없는 일이야. 그리고 어차피 한국은 핵무기 감당 못해. 한국은 우리 중국이 보호해줘야 하는 나약하고 보잘것없는 소국에 불과하니까. 어, 그렇게 소리치는 아빠의 목소리에서는 어쩐지 광기도 느껴지는 듯 했어요. 필사적으로 현실을 부정하려 몸부림치는 아빠를 보며 저는 당장이라도 눈물이 터져나올 것 같았죠. 하지만 브리엘라 아빠는 잔인하게도 저희 아빠의 말에 따박따박 팩트를 이야기하며 좌절감을 주는 것에 멈추지 않았어요. 당신 진심으로 한국이 보잘것없는 소국이라고 그렇게 생각하는 겁니까? 만약 다른 중국인들도 그렇게 생각하고 있다면 중국인들의 수준이 그것밖에 되지 않는다는 것이니 정말 실망스럽네요. 아무리 그래도 중국인들과 정상적인 대화는 될 줄 알았는데 이렇게 상식이 없어서야. 자, 이제부터 진짜 현실을 알려줄 테니 귀 열고 똑바로 들으세요. 한국은 중국의 보호를 받아야 하는 작은 나라가 아닙니다. 일단 어, 우리 미국의 위대한 동맹국이자 오히려 중국이 한국의 비위를 맞춰줘야 하죠. 왜냐하면 자칫 한국의 심기가 뒤틀려서 중국과 무역을 단절하게 되면 중국은 경제에 심각한 타격을 받게 되거든요. 중국은 한국에서 대부분의 반도체를 수입하고 있고 한국 제품 없이는 당장 공장 문을 닫아야 하죠. 아, 한국도 중국이라는 거대한 시장이 필요하니까 중국과 한국은 서로가 서로에게 의존하는 관계이지 않냐고요? 단순하게 보면 그렇게 보이지만 실제로는 그렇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외교를 잘해서 세계의 여러 국가들과 두루두루 친한 한국은 꼭 중국이 아니라도 한국 제품을 판매할 시장이 있습니다. 반면에 중국은 여태까지 주변국들에게 깡패짓을 해왔기 때문에 한국을 대체할 수 있는 파트너가 마땅치 않죠. 물론 한국만큼 뛰어난 반도체를 생산해내는 국가도 없고요. 따라서 중국은 한국의 눈치를 봐야 한다는 거죠. 경제가 파탄나서 손가락만 빨고 살기 싫다면 말입니다. 저는 브리엘라 아빠의 말을 부정하고 싶었지만 그럴 수 없었습니다. 어쩌면 마음속 깊은 곳에서는 저도 그의 말이 진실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던 것 같거든요. 사실 한국이 대단한 국가라는 것을 모르기가 쉽지 않죠. 주변을 둘러보면 대부분의 사람들이 미국 회사가 만든 휴대폰 아니면 한국 회사가 만든 휴대폰 둘 중에 하나를 사용하고 있고 주요 공항에 설치된 티비들은 대부분 한국 회사들이 만든 제품들이죠. 어, 게다가 요즘은 헐리우드 영화도 한국 시장에서 제일 먼저 개봉하고 한국 드라마와 한국 영화가 세계 유수의 시상식에서 상을 휩쓰는 등 한국의 영향력이 세계에 뻗치고 있다는 것을 저도 잘 알고 있으면서도 애써 모른 척 해온 것이기에 뭐라 반박은 하지 못하고 그저 입만 꾹 다물고 있었어요. 그때 저희 아빠가 브리엘라 아빠를 향해 이렇게 언성을 높이기 시작했습니다. 당신은 미국인이니까 동맹국인 한국 편을 드는 거겠지. 그리고 미국이 한국을 이용해서 우리 중국을 견제하고 싶어 하는 거 내가 모를 줄 알아? 괜히 한국 위해주는 척 하지 마. 사실은 미국도 한국이 아시아에 별 볼 일 없는 작은 나라라고 무시하는 거 다 알고 있으니까. 그러자 브리엘라 아빠는 진심으로 안타깝다는 표정을 짓더니 이렇게 말했어요. 미국과 한국의 사이가 앞으로 어떻게 될지 그건 아무도 장담할 수 없지만 현재 미국은 한국을 특별하게 소중한 친구라고 여기고 있어요. 그 이유는 한국이 존중받을 만한 국가이기 때문이고요. 한국은 참으로 여러 번의 큰 위기를 겪어온 나라죠. 타국이 침략해온 전쟁들, 일제강점기, 전 국토를 황폐화시킨 한국전쟁, 아이엠에프, 최근에는 팬데믹까지 다른 나라 같았으면 한 번만 겪어도 무너졌을 위기를 수도 없이 겪으면서도 끝까지 버텨내 결국 저 높은 곳까지 비상한 나라, 그게 바로 한국이에요. 여기엔 한국인들이 가지고 있는 국가에 대한 애정, 단합력, 창의성, 뛰어난 지능과 같은 요소들이 큰 작용을 했고, 이건 국방력이나 경제 수치로 나타낼 수도 없는 엄청난 가치이자 한국이 가지고 있는 숨겨진 힘이죠. 아까 미국이 한국 편을 든다고 했나요? 이렇게 훌륭한 발자취를 남겨온 친구를 어떻게 편들지 않을 수 있을까요? 반면에 중국은 어땠죠? 한국이 겪은 위기를 단 한 차례라도 겪은 적이 있나요? 아니, 오히려 중국은 타국의 문제를 일으키며 지내오지 않았나요? 그런 중국이 감히 한국을 무시한다는 게 나는 정말 이해가 되지 않네요. 어, 브리엘라 아빠의 말이 끝났을 때 저는 너무 부끄러워서 어딘가로 숨고 싶은 심정이었어요. 그래서 아빠의 손을 잡아당기며 이제 그만 가자고 조용히 말했죠. 더 이야기를 해봐야 좋을 게 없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하지만 아빠는 고집스럽게도 그 자리를 떠나지 않았어요. 이대로 가면 지는 것이라며 어떻게든 브리엘라 아빠에게 한 방을 먹이고 싶어 하셨죠. 뭐라고 하면 좋을까 궁리를 하던 아빠는 결국 최악의 수를 두고 말았는데, 그건 바로 우리 중국인들이 가지고 있는 마지막 카드처럼 말도 안 되는 억지를 부리는 것이었어요. 아, 이제 보니 당신 한국 앞잡이였군요. 국방전략수석연구원이라더니 한국 정부한테 뇌물 받아먹고 이러는 게 분명한 것 같은데 한번 말해봐요. 얼마 받았어? 내가 당신 비리연구원이라고 확 신고해버릴 테니까. 추태를 부리는 저희 아빠를 보며 브리엘라는 경찰을 부르겠다고 강경하게 나왔고, 놀란 저는 신고하려는 브리엘라의 손을 잡으며 그러지 말라고 말했습니다. 경찰들이 왔다가는 정말 일이 커질 수도 있다는 생각에 저는 아빠를 데리고 얼른 이곳을 떠나려고 했죠. 하지만 아빠는 다리에 못이라도 박힌 듯 꼼짝하지 않고 서서 브리엘라 아빠를 노려볼 뿐이었어요. 어느새 주변에는 구경꾼들이 몰리기 시작했고 저는 참을 수 없는 부끄러움을 느껴야 했죠. 이게 바로 세상 사람들이 중국인을 바라보는 시선인가 싶기도 하고 동시에 우리가 왜 이런 모욕을 당해야 하나 하는 억울한 마음도 들었어요. 여러 가지 복잡한 마음에 저는 이렇게 소리쳤죠. 알았어요, 알았어. 한국이 이긴 걸로 해요. 됐죠? 진짜 별꼴이야. 아빠, 이제 그만 가요.
그렇게 아빠와 함께 돌아서려던 순간 뒤에서 브리엘라 아빠의 일침이 날아들었습니다. 중국인들은 한국의 핵무장이 그렇게 두렵나요? 그 말에 아빠와 저는 동시에 브리엘라 아빠를 돌아보았죠. 브리엘라 아빠는 싸늘한 눈빛으로 저희 부녀를 바라보며 참교육을 이어갔어요. 미안하지만 중국에게는 더 이상 미래가 없어요. 어떻게 아냐고요? 나는 미국의 세계 최고 연구기관의 수석 연구원이니까 알아요. 세계는 변화하고 있고 중국은 그 변화에 뒤떨어진 전형적인 낡고 고리타분한 국가죠. 당신들이 그렇게 어리석으니까 중국의 그 좋은 조건들을 가지고도 한국한테 밀리는 겁니다. 이미 아시아의 흐름은 한국을 중심으로 돌아가고 있고 중국이 아무리 발버둥 쳐봤자 그 흐름을 멈추지는 못해요. 브리엘라 아빠의 말에 주변에 몰려든 사람들이 또 중국인들이야? 쟤들은 왜 저렇게 열등감으로 똘똘 뭉쳐있대? 라고 웅성거리는 소리가 들려왔어요. 저는 너무 창피하기도 하고 분하기도 해서 다들 입 다물어 하고 소리를 질렀죠. 제가 그러거나 말거나 사람들의 비웃음 섞인 웅성거림은 계속되었고 이어서 브리엘라가 제게 다가오더니 이렇게 말하기 시작했어요. 장쯔위, 내가 지난번에 분명히 말했지? 한국을 헐뜯고 다닐 시간에 너희 중국을 발전시킬 방법이나 생각하라고. 지금 내 처지를 똑바로 봐. 다른 나라를 무시하고 중국만 대단하다고 생각하면서 살면 결국 내 곁에는 아무도 남지 않는 거야. 저는 덜덜 떨리는 눈으로 주변을 둘러보았어요. 누구 하나 모욕을 당하고 있는 저희 부녀를 도와주려 하지 않았고 그저 재미있다는 표정으로 구경하고 있을 뿐이었죠. 어, 그들 중 일부는 중국인들 평소에 진짜 재수 없었는데 쌤통이다라며 제가 이 꼴을 당하는 것을 보며 통쾌해 하기도 했어요. 결국 저는 악에 받쳐서 이렇게 소리를 지르기 시작했죠. 어, 내가 뭘 그렇게 잘못했는데. 우리 중국이 강한 나라인 건 분명한 사실이고 약한 나라가 강한 나라에게 머리를 조아려야 하는 건 당연한 거잖아. 그게 뭐 어쨌다는 거야, 대체? 그러자 브리엘라는 저를 한심하게 바라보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네가 생각하는 강한 나라의 기준이 뭔데? 핵무기를 가지고 있는 것? 그런데 어떻게 하니? 아까 우리 아빠가 말씀하신 것처럼 중국은 핵무기가 있어도 한국한테 상대가 안 될 텐데. 게다가 진짜 강한 힘은 강력한 무기로부터 나오는 게 아니라 국가 간의 신뢰, 인정으로부터 오는 거야. 지금은 그 어떤 나라도 오롯이 혼자 살아갈 수 없어. 협력하고 연계하는 게 필수지. 네가 진짜 부강한 중국을 꿈꾼다면 다른 나라 위에 군림할 생각하지 말고 다른 나라를 존중하는 것부터 배워. 그러면서 브리엘라는 한국이 전 세계인들의 마음을 사로잡은 비결이 무엇인지 말해주었어요. 그건 바로 선진국이 앞으로 나아갈 길, 즉 새로운 비전을 한국이 제시했기 때문이었다는데요. 어, 과거에 한국은 약소국이 어떻게 성장할 수 있는가를 보여주었다면 현재 한국은 디지털 강국이 팬데믹을 극복하는 방법과 팬데믹 이후의 새로운 삶의 패러다임, 또 사 차 산업혁명과 같은 아직 인류가 한 번도 걸어가 보지 못한 길을 선두에서 이끌고 있다고 했죠.
그러면서 한국이 이 역할을 맡을 수 있었던 이유는 시련을 통해 더 강해지는 특유의 민족성과 전 세계에 통하는 창의력과 매력이 있기 때문이라고 했어요. 가슴에 손을 얹고 생각해봐. 중국이 한국이 가진 이런 특성들을 가지고 있는지 말이야. 냉정하게 말해서 과거의 중국은 그런 창의성이 있었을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문화대혁명 때 중국은 스스로 중국의 모든 문화를 불태워 없애버렸고 이제 남은 것이 아무것도 없는 중국인들은 그저 껍데기에 불과했죠. 저는 뭐라 대답할지 모르겠어서 옆에 있는 아빠를 바라보았는데 아빠는 브리엘라의 말을 이해조차 하지 못한 듯 머리를 부여잡으며 대화가 안 된다며 분노하실 뿐이었어요. 그렇게 저희 부녀는 도망치듯 엠아이티 졸업식에서 빠져나왔고 그날 이후 저희 아빠는 식음을 전폐하고 끙끙 앓아누워 계시답니다. 미국인에게 망신을 당한 것 때문인지 아니면 중국이 세계의 중심이 아니라는 말이 충격이었던 것인지 아니면 둘 다인지 저도 잘 모르겠어요. 어쨌든 저는 우리 중국이 얼마나 위대하고 대단한 국가인지 제가 더 배우고 성장해서 미국인들이 그렇게 두둔하는 한국이 얼마나 형편없는 국가인지 꼭 알려줄 겁니다. 네, 이렇게 사연이 끝났는데 참 어이없네요. 작가들 찾아가서 오늘 한 소리 해야 할 것 같네요. 왜 이런 쓰레기 같은 사연을 준 건지 말이죠. 그나저나 장쯔위? 한번 만나보고 싶네요. 뺨을 확. 여하튼 오늘은 사연 재밌게 들으셨냐는 말씀도 못 드리겠어요. 사랑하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 이런 중국인들의 말에 너무 분노하지 마시고요. 원래 뭐 그런 나라니까요. 오늘도 멋진 날, 행복한 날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사연을 읽어드렸던 저는 여우튜브 송은지였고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모두 고맙습니다. 그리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모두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당신만의 유튜브가 될래요. 당신만의 사연을 들려드릴게요. 언제나 유튜브와 함께해요. 다양한 해외 사연들을 들려드리는 여우.